국권을 침탈한 일제는 가혹한 식민지 수탈을 이어갔습니다. 한반도 최대의 곡창지대 호남평야는 일본인 소유로 바뀌어갔습니다. 농민들은 소작인으로 전락했습니다.
그 두 가마니 중에서 한 가마니 반 이상을 띄가버린 게 먹고 살 것이 없어. 안 남아. 이렇게. 그것 못 내면 다 가정 뒤어가지고 전부 다 감출 놈 다, 다 뺏어가. 이제 그것을 그 사람들이 모든 게 지서 순경들이 다 시켜갖고 순경들이 다 뒤적거리지 전부 다. 어, 그래갖고 순경들이 다 그런 거 까발쳐가지고 내라고. 경장이요. 또들이 배고 못하고 외정 때 굉장히 있어요.
기름진 호남의 쌀이 일본인 지주들의 배를 불렸습니다. 이곳에 농장을 세웠던 구마모토는 호남 제일의 지주였습니다. 당시에는 대형 창고 다섯 개로도 부족해 쌀가마를 마당에 쌓아둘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농민들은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소작료로 빼앗겼습니다.
열 가마니면 네 가마니 가져갔지요. 음, 그건 이제 약간 무 날이 가물으면은 그 양숙기, 양숙기 같은 것도 갖다 쓰고 풍구 같은 것도 갖다 쓰고 대여다 쓰고 그 대, 대여를, 대여를 합산해서 아마 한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갔지 않는가.
삼십 년대 중반 구마모토의 땅은 이미 천만 평을 넘었습니다. 일 년에 오십만 가마 이상을 도정하던 공장도 이곳에 있었습니다.
쌀 나, 나랑 나온 놈 정읍시 관내 전체치를 우리가 요리 다 실어다가 여기서 이게 일 년이면 사십만 개, 오십만 개 이렇게 도정을 해요, 여기서. 음.
그 일본으로 많이 나갔던 거.
그리고 일본으로 나가고, 저, 여기서 군산으로 간 놈은 전부 다 일본으로 가고.
군산항은 호남 일대에서 수탈한 쌀들이 일본으로 건너가는 창구였습니다. 새 항구 건설을 축하하는 기념탑을 쌀가마로 쌓아둘 정도로 쌀이 넘쳐났습니다. 천구백십 년에 이십삼만 섬이던 수출량은 천구백삼십사 년엔 백칠십팔만 섬으로 늘었습니다. 모두 일본으로 빠져나간 것입니다.
제일 심할 때는 배 여섯 척이 제일 한꺼번에 돌아가지고서 그놈에다 실어나가는 거야, 전부. 그러니 얼마나 큰 일입니까? 어, 그런 부두입니다.
미국 보고서에 따르면 쌀 생산량은 천구백십 년대에 비해 천구백삼십 년대에 배로 늘었지만 일 인당 소비량은 오히려 삼분의 이로 줄었습니다.
일본의 필요에 의해서 일본에 갖다가 이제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조선에서 어, 식량을 갖다가 증산을 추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에 사는 이제 보통 이제 민중의 삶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그 민중의 삶을 피폐하게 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광물 자원 중에서 일본이 가장 많이 공출한 것은 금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필리핀과 일 위를 다투는 금 생산국이었습니다. 일제시대 조선의 자원은 조선이 아닌 일본을 지원하는 데 쓰였던 것입니다. 조선은 일본의 대륙 진출을 위한 병참 기지로 변모해 갔습니다.